오늘은 수덕사 갑니다. 충남 예산에 있는 수덕사 그 절에 템플스테이 언니들하고 가려고 칠월 달에 예약을 해놨었는데 그거 오늘 갑니다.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사십오 분에 출발하려고. 도착해서 예산에 있는 카페 가서 브런치 먹고 좀 사진 찍고 놀다가 이제 칼국수 맛집 갔다가 이제 수덕사로 일단은 들어가는 일정이고, 어제 언니랑 좀 싸워가지고 조금 어색한데 아침에 풀었고 <laughs> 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왔어요. 브런치 먹으러요. 어.
근데 얘는 야, 얘 그 아닌가 봐, 그치?
미안, 어. 그게 아니지. 하나. 그거 아니지.
어. 모양 생각나. 신기하네, 모양이.
팬케이크, 연어, 아메리카노.
나도 하나 찍어. 야, 이런 휴지는 치워야지.
이게 얼마짜리지?
아니, 걱정돼서 그래.
얼마가 나올 것이며.
돌치고 이런 거.
어.
튀면 이거 줄게.
저거는 내 생각에 한 이십 나올 것 같아.
이십.
야, 레카도 육십 킬로미터까지만 무료래.
어, 봤어.
어디서 가, 어디 멀리 가서.
뭐 확대 어쩌고저쩌고 돼 있어서 나는 와 다행이다 그랬더니 갑자기 육십 킬로그램 난 여기가 얼마큼 온 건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음, 여기 백오 킬로미터에서 집에서부터.
그래서 통하게.
커피 맛있다.
근데 이 빵이 되게 밀도가 있네.
응, 응.
팬케이크인데 나 부드러운 게 좋은데.
나도 두툼하길래 부드러울 줄 알더니
수플레 그런 느낌 아니고. 근데 하나가 아니야. 몇 개 섞은 거야.
음.
두 개야.
야, 그 뒤에 하다가 자꾸 이렇게 된 거에다 계속 묻혀 먹어. 계속 거슬렸었어.
이거 팬케이크 두 개라고 알지? 저 사람들 놀랬어. 아까 내 차 보고.
그랬어?
소리 빡 소리.
아, 진짜?
저거 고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돌치고 그럴까 봐.
응.
그게 걱정돼.
그치. 근데 아저씨가 괜찮다고 했잖아.
그 사람이 그냥 좀, 뭐지?
아저씨를 나이 차이 얼마 안 날 것 같은.
신의주의, <laughs> 신의주의 생각한 거 아니겠지?
이 위치랑, 야, 칼은 이걸로 잘라줄까? 이거 뭐야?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또 내가 봤을 때는 나사가 풀릴만 하니까 풀려 그거 했을 거야. 쫀쫀하지 않아서.
왜 그랬을까?
그 내구성 몇 년인가 찾아봐.
그리고 윤중이 그래도 맨날 검사 받으러 다니는데 뭐.
이미 약간
음, 약간 하던.
그래 이제 위로하려고 그런 건데.
싸도 먹어.
그래?
<laughs> 윤중이를 위로하려고 했어?
아니 어디 달리다가 빠지는 것보다야 이렇게 주차하다가 빠지는 게 안전하지.
저게 웬만해서 그냥 빠지진 않을 것 같은데?
저거는 어 그냥은 안 빠져. 걸려야 누가
저게 왜 빠져?
수습이 안
저렇게
잡아 당기니까 지금
되네.
저렇게 자극을 줬으니까.
빠진 거야.
너희들 그거구나 T구나.
그게 아니라 보통 자동차 뒤로 주차할 때 턱 있잖아.
내가 F로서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데 계속 응.
주차할 때 턱 있잖아. 뒤에 바퀴 턱. 거기만 돼도 삐삐삐 소리 나는데 그 소리 들렸나?
얘는 T인 게 확실한 것 같아.
아,
아, 빵을 안 갖고 왔네?
야, 뭐 먹었다고 벌써 배가 차? 주전부리 먹어서 오는 길 내내?
나는 계속 그 생각하는데 국물 땡긴다.
난 살짝 봤어요.
음, 너무 속상해.
여기다 싸서 먹으라는 건 어떻게 싸서 먹어?
그냥 올려서 찍으면 돼.
국물 가서 빨리 국물 먹자. 너 얼큰이 먹을 거야, 뭐.
이게 두 겹이야, 그리고.
그 일 인 일 국수 맞지?
몰라.
또 국수도 일, 이렇게 먹고 또, 국, 또 먹어?
이건 브런치야.
그럼? 국수는?
아침 안 먹었잖아.
응, 그러니까 여기서 밤 아니 여기서 먹고
브런치라는 게 아침과 점심이라는 뜻이잖아.
아침이란 뜻이야.
메타세쿼이아 이렇게 산책 산책하고 그러면 소화되잖아.
아침이라. <laughs> 바로 소화돼.
그럼 바로
지금 놀래서 우리가 먹어야 돼.
거기 짧은 길 걷고?
놀랬, 놀랬어.
그 길이, 그렇게 짧은 길을 걷고 뭔 소화가 되잖아.
이 놀램을 채워줘야 돼.
어차피 차로 갈 거야. 가자. 이게 생화면 더 예뻤을 텐데. 요런 것도 그거야. 굳이 이런 것까지 할 필요 있어? 여기 이런 돌, 이런 길이 위험해. 아, 어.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니, 너무 가까이, 뭐. 네네. 아, 대량 난감. 여기도 그거네. 메타세쿼이아 길.
뭐야, 진짜?
내 핸드폰! 카페 주변에 있어서 왔어요. 예쁘다. 타이어 그 휠 가드만 연석이 안 박았어도 좋았을 텐데 완벽했는데 너무 아쉽다. 연석 안 보였음. 또르르르르. 비 온 게 떨어지는 거야.
어? 이런 것부터 찍어, 자연스럽게.
그리고 사십오 년.
있는 건데 없는가 봐.
아, 여기서 편지 쓰면
왜 편지가 없어?
매워, 매년 칠월 이십삼일.
원래 여기 위에다 올려놔. 비 오고 하니까 뺐나 보다.
아,
역사 보관함 있는데 왜 비랑 상관이 없어?
엽서가 없어. 진짜로 보내준다고 해서 써보려고 했는데 엽서가 없습니다.
종이 없어?
바로 이어서 먹는 칼국수. 가자.
이, 이게 내가 비쳤네.
괜찮아. 너 거기 수원 갔을 때도 얼굴 다 보여. 얼굴은 안 나오고 형체 나왔어. 세 명 들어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약간 치워놓고 더 넣으라고? 너무 많잖아. 야, 맛있어 보이는 거 위로 올리자.
김치 맛있어 보인다.
하라는 건 한, 한 뿌리 이거 이런 건가 봐.
그래, 그럼.
한 뿌리가 난 맛있더라고.
국수.
아,
얼큰이.
까?
두 개, 두 개.
두 그릇 시켰잖아.
이건 뭐라 그래?
불이 들어가. 이거? 그냥 칼국수, 얼큰이랑 그냥.
하얀색? 아, 칼국수? 얼큰이. 양이 어마어마하네.
근데 절 구경하고 산 구경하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야? 아니, 그건 내일 아침 새벽에 하는 거야.
응. 어디 다니면 사고 칠까 봐 지금 무서워서 짱, 짱 박혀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 <laughs> 그러니까라고?
그럴 줄 알아.
그럼 그 이, 말, 그게 있어? 보였어?
맛있어. 국물이 엄청 맛있어.
응.
응.
맛있어.
먹어봐.
먹어라.
어때?
시키지는 말까 봐.
한 그릇 된 모양인데?
응?
먹어보고 결정해.
아유, 안 가고.
응.
아, 미안. <laughs>
음, 맛있어.
잠깐만, 데이터를 드디어 구매해서 지금 문자 보내라. 진입만 맞으면 되는 거지 뭐.
이어서
그러니까 난 저렇게 바로 저렇게 나올지 몰랐어.
응, 응. 나도 한참 가다가 저게 갈래길이 있는 줄 알았어.
어, 어, 그럴 줄 알았지.
수덕사 포장공사 이슈로 주차하고 <laughs> 올라가는 길. 힘들어.
이걸 찍어.
맞아, 찍어야 돼. 포장공사 안내. 하필 오늘. 그래서 여기다 주차하고 한참 올라가야 됨.
됐다. 뭘 찍냐. 나중에 민재가 브이로그 보면 돼.
왔어요.
나도 찍을래.
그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찍어.
아니, 지금 찍어.
좀 시원하고 좋아.
시원해. 냄새가 안 좋아서 참 아쉽다.
와, 뭔가 벌써 힐링이야.
어, 여긴가 봐. 여긴가 봐.
그러니까 더 가까워.
야, 주차장이 많?
있다, 이설.
너무 도착을 빨리 해서 어떡하냐?
어? 전화 왔었네?
너 이런 데 조심.
뭐야? 누가 전화 왔었지?
회사인가?
응?
야, 문 잠갔지, 아까 차.
어.
가자.
누구 전화인지 신경 쓰여.
전화해봐.
전화해봐, 그러면.
일단 평일이니까 업무 그런 거지.
손톱깎이 있는 사람.
얼굴 엄청 빨고. 집에다가 놓고 왔는데라고 하지.
아니, 아니, 원래 들고 있던 거 다 쏟아놓고 필요한 거
여기 엄청 예쁘게 나와. 진짜 공사 중이어서 냄새가 안 좋아.
다들 비밀이겠지.
<laughs> 대화에 어차피 다 들렸어. 와, 너무 길이 있어. 공사 중에 너무 아쉽다. 아까 거기다. 아까 거기. 여기 올라왔던데.
써있다. 아니, 저기에는 이런 이정표가 없냐고, 왜.
그냥 괜찮아. 근데 보면 좀 구경하러 오랜만에 가면 공사하기 되겠다.
맞아.
음.
절 자체는 멋있네.
음.
또 불쌍하고.
천천히 보낸 거야. 빨리 안 해도 돼. 그냥 하는 거야.
이쁘다. 절 예쁘다.
시원해.
그치?
완전 시원해.
색깔이랑 이런 게 다 마음에 든다. 쟤, 내 해줘야겠다. 참, 참, 참.
시원하지 않아. 내가 생각했던 안 시원하지.
안녕하세요.
여기서 옷을 받아가지고 이동할게요.
네.
옷은 어, 대중소.
아, 중이요.
중, 대.
중자로 다 입으시면 되죠?
나? 중이지. 윤정.
네, 가시죠.
고맙습니다.
네, 방으로 가시죠. 네, 가실 때 텐트는 여기다가 반납, 옷이랑은 여기 안에다 복도에다가.
네. 네. 네.
냄새 난다, 이거.
아, 여기 봤다.
이제 약간
여기다, 여기.
성함이요. 김윤정, 김윤정 님으로. 여기가 신남당이고요. 우리 프로그램실이에요. 이따가 세 시 이십 분에 여기로 모이세요. 그러면 일정 안내서. 어? 세 시 사진 찍어줘?
아,
벌레 때문에 빨리 들어가. 와, 좋다.
이거 우산 이거
아니, 아니, 그 갖고 화장실에 세워놔도 되고.
빨리빨리 들어오고
따라디란똥. 오.
레전드.
가자. 여기 절 내에 이렇게 시끄럽게 있구나.
선풍기 있네.
오, 좋다. 시원해. 에어컨도 있어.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한 이유가 있어.
방에서 보는 풍경.
우리 한마디로 그냥 저녁하고 아침 먹는 거네? 어디서 보니까 산 냄새 난다.
아까 계곡 뭐 물 있는 데도 있었잖아.
미안.
진짜 금일까? 불상.
뭘까?
몰라. 응. 익었어. 여기서 탔을 것 같아, 이렇게 보면.
좋다.
응?
괜찮다고.
이렇게 깔끔하게 시트를 줍니다. 원래는요.
일부러 더 그러는 거? 자기 잘못 그래서 둘이 있어도.
어, 저쪽에도 뭐가 쭉 있나 봐. 아침 공양 가는 길. 지금은 다섯 시 오십 분.
컬러도 바꿔서 그런가 확실히?
음, 멋있다.
예, 저 사람이 비가 옵니다. 갑자기 엄청난 폭우가 정혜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닌가?
비 와고 비 오고 안개 끼고 앞에 안 보일 것 같지 않아? 올라가도?
아, 그러려고 가자.
염불원
선풍기 못 밀어.
왔던 그대로 하고 돌아가기.
마음 비우기.
깨끗하게 잘 비우고 갑니다.
됐어? 불 꺼야지.
장트롭 갑니다. 안녕. 왔던 길로 갑니다.
여기 통과도 되는 거 아니야?
주차장 갑니다.
이렇게 가야 돼?
짐을 놓고 다시 와볼 거예요. 내려왔다가 다시 들어왔어. 덕숭산, 덕숭, 총림, 수덕사. 여기가 정문이야?
응, 그래 보이지 않아?
정문인가 보다.
에?
멋있다.
저 인스타그램 저거 뭐야? 저기 찍어 사진.
여기서 찍어야지.
아니, 인스타그램 저거.
찍을 거면.
<laughs> 샵. 이미 다 태그가 돼 있어.
저기 쓰면 내가 하나 찍어줄까?
응. 미술관은 여기였습니다.
아, 저 돌을 찍으라 이제 이따가 수덕사 미술관.
야, 이거 <laughs> 음정이 들어가면 잔돈이 없어가지고.
돌을 빌려.
아, 사진 참.
찍지 말라고.
그래? 이런 거 예쁘다.
응? 만지지 말라는 것 같은데?
만지지 말라고?
저기 마.
진짜로?
만지지 마세요. 파손이 백 퍼센트.
아, 파손시 책임지지. 근데 만져봐야 알지.
그러니까 내 말이. 이거 너무 좋다.
수덕여관. 와, 여기 봐. 저기 두 부부인가 봐.
이거 좋다. 꽤 넓은데?
응.
딱 초가집 하나가 아니었네.
그러네. 저쪽으로 가야 되나? 서비스. 껐어?
저기도 또 아까 그 아저씨 너 맛있다고 했던 거.
이런 게 만 원이야? 응. 밥 먹으러 왔어요. 산채정식, 더덕정식, 밑반찬, 더덕.
웬 고기는 안 먹잖아, 그냥.
얘 생선, 불고기, 생선, 이것도 생선.
고기 휴지통 없지.
이거랑 찌개. 된장찌개?
저도 있다 거기.
쌈마.
밥을 만들고. 무냄새가 좋네. 그냥 내가 지금 먹는 게 지장이 없네.
없어, 지금 나 시켜 먹잖아.
그냥 먹어. 음.
맛있어.
나 무릎 너무 싫어가지고.
이제 좀 괜찮아졌는데, 나 지금.
음, 찌개. 아, 찌개 줘? 응. 이게?
응.
그래서 더 많이 먹었다. 응. 국물 좀 나왔어. 한 마리 이천 원. 맛있어. 이 껍질 되게 질기다. 뭔가 쫄깃쫄깃하니까.
장터광장.
뭐야?
진짜 연탄이야. 예산 연탄집.
약과야?
내가 사고 싶다고 했던 거.
그러니까 약원 약과야?
어, 근데 나 약간 사오지 말랬는데. 살찐다고.
사오지 말랬어?
어, 다이어트. 아, 내가 파이 아니. 그럼 이거 아니야. 낙원 약과. 들어왔어.
보고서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거야?
저희 이벤트 참여하시면 낱개 하나 더 드려요.
응, 할래. 영수증 받아봐.
아,
갑니다.
큐알 찍고 해주세요.
네. 사과당.
여기 맛있는데 맞아?
여거는
내가 먹어보고 싶어서.
약과라고
<gasps> 여기는 사갈 순 없겠다.
그냥 오리지널이 삼천삼백 원이거든? 몇 개 사가가?
비싸?
한 세 개? 우리 집만.
원래 아- 먹는 먹진 않는 거리?
아니, 일단 사가, 사는 거야, 일단. 언약과 애플파이 사과당. 약과도 샀어요.
녹슨데 저기.
국수. 전통 수제국수. 여기서 국수 하나 사갈게요. 가자. 여기로 들어가네?
안 사고 뭐 하세요?
유통기한 어떻게 돼? 한번 물어봐. 그렇게 써 있었어? 들어가, 기다리자.
빨리 그냥 카페 가서 아니 약과 하나 먹고 거기
응, 응. 우린 커피가 필요해. 응, 거기에 뭐 그런 거 될까?
꽈배기는 하나씩 먹으면서 가.
농장 하나 봐. 이런 나무 키워서 파는 거.
백살농부 카페 예쁘다. <laughs> 다른 거 아니. 들었어. 예뻐, 예뻐. 거기 이게 뭐 안에 산책할 수 있나 봐.
음.
어, 땡겨요. 어?
그치, 모르더라.
어? 혹시 이 또 위에 층 없지?
거기 자리가 없어?
아, 아니? 여기는 좀 그렇지. 커피. 카페인 처음 마셔. 커피 양이 나 너무 작아 지금.
그러게 작다.
아, 나 지금 벌컥벌컥 먹고 싶은데. 야, 이거 이렇게 마시려고 그랬어.
화장실은 저쪽에 있잖아, 그치? 아까 거기.
어, 그런가 봐. 역방이었어.
아우, 시원해. 어, 커피 맛있다.
응?
커피 맛있어. 내가 싫어하는 신맛이 없어.
산미?
응. 산미제로. 나 찍는 거?
응, 너 찍는 건데 나 여- 거기서 나 찍어도 저 바깥이 보이진 않네.
그래?
어. 가방에 보이는 게 좀 이렇게 죽여봐. 그러면 아래로 안 보여. 어.
커피가 이제 벌써 시원하게 느껴지지가 않아.
다음에 어디 놀러 가면 이거 선물 사줘야겠다.
언니? 어, 이거 이 색깔
야, 왜 자꾸 안 되는데?
이거 빨리 줘봐 일단.
할 수가 있어.
이거 달래매.
얘 컸어.
내 거로 있어, 이거.
이 정도는 꾸며놔야지. 정원이 넓구만.
너무 작은 정원같이 이쁘다.
그냥 구경하고 가든가.
아니야, 이런 데서 앉아서 사진 찍으려면 찍고.
막상 예쁘게 나올지 모르는.
고, 요렇, 여기 야외 테이블도 있네. 코스모스 잘 안 보여.
이게 보면 예쁜데 사진에서는 그냥 풀
코스모스 사진 여기 영상에 잘 거의 안 나와.